여러분, 나이스투치유 청담언니 치유입니다. 청담언니 치유와 한 배를 같이 탈 서포터즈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사실 장녀예요. 어릴 때부터 맥도날드 데려가주는 언니, TGIF 데려가주는 언니 있는 친구들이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원래 보통 언니들이 그런 패스트푸드점이나 아니면 좋은 경험들을 먼저 자기가 겪어보고 동생들한테 많이 전수를 해주더라고요. 저는 예전에 기억이 나는데 그게 초등학교 2학년 때 일인 것 같아요. 반에서 언니가 많은 한 셋째 딸 정도 되는 친구가 쉬는 시간에 딱 앞에 가가지고 단체로 롯데리아를 같이 갈 사람들을 모집하더라고요. 자기가 그걸 경험했는데 우리한테 그걸 자랑해주고 막 해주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저는 거기에 신청해서 갔었어요. 왜냐면 처음 가니까 주문을 혼자 셀프로 하는 것도 뭔가 어색하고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 마음 알아? 여러분들의 첫 시작을 제가 이끌어주는 그런 언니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저희 서포터즈는 일단 건강한 대한민국의 인간이면 어떤 분이건 <laughs> 도전이 가능합니다. 치유 서포터즈가 되시면 하는 게 너무 많아. 서포터즈가 되면 혜택이 너무 많아서 제가 다 못 외웠어요. 지원 방법은 활동 기간은 6개월 동안 활동을 하게 될 거고요. 치유 서포터즈가 되시면 저와 함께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시고 뮤지컬 관람, 미술 관람 등 문화생활을 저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문화생활 같은 경우는 그걸 즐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걸 즐긴 후에 이야기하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문화생활을 꼭꼭 씹어서 소화시키면 진짜 제 거가 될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과 저는 즐기고 싶고요. 오직 서포터즈와 서포터즈 친구들을 위한 파티를 열어드릴 거예요. 우와! 매달 치유옷장 상품권 20만원을 증정을 해서 6개월 동안 총 120만원 상품권을 증정합니다. 저희는 연예인들한테도 할인을 20%밖에 안 하기로 아주 콧대 높은 브랜드예요. 결제는 JYP가 참 빨리 해주더라고요. 속전속결 아주 마음에 들어요. 각종 예술 패션 브랜드 파티에 저와 함께 참여를 하실 수 있고요. 그런 파티를 가는데 그냥 가면 안 되잖아. 치유 언니가 직접 스타일 코디 및 청담동 뷰티살롱에서 전문가의 헤어와 메이크업 터치가 있을 예정입니다. 제가 풀 코디를 다 해드리고 여러분들을 makeover 시켜드릴 거예요.
그리고 치유 독서 모임에 참여하실 수 있고요. 같이 모여서 패션 트렌드 스터디를 할 예정이에요. 여기에 다 말씀드리지 못한 이벤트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치유와 함께 패션을 즐기고 삶의 안목을 높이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럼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랜선 언니를 뛰어넘어서 현실 언니가 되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화면 밖으로 뿅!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많이 많이 기다릴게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플러스 인스타그램 치유이즈루미 블로그 참고해주세요. 안녕! 치유 어게인! 이런 거 이제 하면 좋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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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을 할 수 있거든. 좀 더 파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 뭐 치유 이렇게 하트를 그려낼 수 있겠죠. 너무 이쁘지 않니?